온갖 잡음 속에 임명된 울산시의회 의장 비서실장이 자리에 앉자마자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시청 내부 게시판에 올린 글 때문인데 울산시 의원들도 낯 뜨거운 용비어천가라며 부적절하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조창래 기자입니다.
울산시 공무원들이 사용하는 내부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임용된 울산시의회 의장 비서실장이 올린 건데 자신의 임명권자인 이성룡 시의장과 관련된 글입니다. 후반기 의장에 두 번 선출됐던 이성룡 의장을 빗대 이성룡 이 점 영 시대라고 명명한 뒤 의장을 위해 의회 구성원 모두에게 탈바꿈을 요구합니다. 또 김두겸 울산시장에게 의장님이 성공해야 시장님도 성공한다라는 말을 건넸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특정 종교까지 언급한 이 게시물은 이례적으로 현재 천팔백 회 넘는 조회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첫 게시물을 올린 지 나흘 뒤 시청 내부 게시판에 비슷한 내용의 글을 또 올렸습니다. 시의원 개개인에게는 휴대전화 메시지로 보냈는데 의원들은 시의장을 향한 낯뜨거운 용비어천가이며 부적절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막 임용된 의장 비서실장이 감나라 배나라는 식으로 관여하는 것은 자신의 역할에도 맞지 않는 것이고 매우 옳지 못한 행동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임 비서실장은 임명 전부터도 논란이 됐습니다. 이성룡 시의장의 고등학교 십일 년 선배로 고령인데다 이미 오래전 공직을 떠난 분을 다시 모신다는 것에 공직사회 내부에서도 반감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후 바람 잘 날 없던 울산시의회가 의장 선출 이후 안정을 되찾나 싶더니 비서실장의 선 넘는 행보에 다시 술렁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창래입니다.